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또 할 수만 있거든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목하게 이렇게 지내기를 원하십니다. 반면에 이 악한 자, 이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서로 미워하고 서로 이렇게 싸워서, 그러니까 이 물고 이 먹어서 이 피차며 멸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기를 원하고 마귀는 미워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려고 하는데 사랑이 잘 안 되고 반대로 우리도 원하지 아니하는 미움으로 가는 것을 우리가 간혹 보는데, 그때가 언제입니까? 그게 바로 우리가 내가 참 억울하게 핍박을 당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면, 또 실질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지면 우리도 모르게 미워하게 되고 또 그것 때문에 서로 싸우게 되고, 참으로 이걸로 인해서 참 우리도 이 고통 가운데 이렇게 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사랑해서 화목하게 지내고 그로 인해서 서로 협력하고 도움이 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것이고, 반대로 마귀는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다퉈서 서로 피차 물고 물어서 멸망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 마귀의 그러한 아, 이 궤계고 마귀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삶을 보면 참으로 다투지 않고 참 온유하게 사셨던 예수님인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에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다투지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여기서 들랜단 말은 큰 소리 친다라는 거예요. 큰 소리도 안 쳤는데, 그래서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예. 뭐 이렇게 예수님이 이렇게 싸우는 소리, 다투는 소리 너희가 듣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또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할 것이다 라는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기를 죽이는 사람, 또 자기에 대해서 비난하고 막 욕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정말로 그 죽음의 고통 가운데서도 죄 없는 자기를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의 죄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용서해 달라고, 저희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을 행하니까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예수님은 진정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끝까지 이렇게 참고 또 용서하고 참 이 그것으로 인해서 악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러한 예수님의 본을 본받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나아가지만 참 그게 쉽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진짜로 억울한 일 당하고 큰 고통을 당하고 핍박을 받으면 아, 우리도 모르게 에, 악한 마귀의 이마 충동에 이끌려서 미워하고 저주하고 싸우려고 합니다. 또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그렇게 이 인자하고 긍휼을 베풀고 잘 참을 수 있었을까? 근데 우리가 한번 보세요. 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나의 이 신분이 어떠냐에 따라서 완전히 이 상황이 서로 이렇게 다르게 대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똑같은 상황이라도 반응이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종이 아주 이 신분이 높은 자기 주인한테, 귀족에게 막 이렇게 매를 맞고 자기가 잘못한 게 없는데 막 이렇게 소리, 막 그 소리를 치고 그를 막 이렇게 때려도 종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냥 참는 거예요. 자기가 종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반면에 아주 이, 이 신분이 높은 이 귀족이 자기가 부리던 이렇게 종에게 어떻게 이마 끌려가가지고 어? 이마 깊은 이마 산속 같은 데서 막 이렇게 얻어, 얻어맞는 거예요. 예? 진짜 이렇게 이마 비천한 종이 막 이 존귀한 이 사람을 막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그 귀족이 그 이 종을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놔둡니까? 절대 가만히 안 놔둡니다.
자기가 그에게 보복을 하죠. 또 자기가 갖고 있는 힘을 가지고 어? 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고발을 해서라도 반드시 그것에 대해서 응징하고 막 함부로 합니다. 아, 그렇게 돼서 이 뭐요? 자기 원한을 이렇게 반드시 갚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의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도와줍니다. 예수님께서 굉장히 신분이 높으시고 존귀하신 분이고 정말로 예수님이 정말 이 엄청난 권세를 갖고 계신 분으로 우리가 알고만 있으면요, 예수님께서 그 자기가 이 창조한, 자기가 지은 피조물, 벌레만도 못한 인간에게 이 멸시를 받고 침뱉음을 받은 것을 예수님이 참을 수 있었을까요? 같은 인간이라도 귀족이 종에게 당하면 참을 수가 없는데 인간도 아닌 창조주가 자기가 만든 인간한테 매를 맞고 채찍질을 맞고 심지어 이렇게 창에 찔리는 그러한, 그것도 이마 발가벗은 채 이렇게 이 수치를 느끼게 한 걸 과연 참을 수 있었을까요? 가능할까요? 근데 예수님은 다 참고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구원을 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같은 인간도 그렇게 하기 힘든 것을 만왕의 왕이 그것을 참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굉장히 비천한 삶을 사셨고 예수님이 굉장히 이 자기의 마음을 낮은 곳에 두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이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하시면서 갑자기 십육 절에 그러한 것과 상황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한마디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여기 보시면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높은 데 둘 거냐 낮은 데 둘 거냐 하는 것은 자기가 결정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본체시고 굉장히 높으신 분이신데 스스로 자기를 낮춰 종의 모습을 갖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굉장히 자기를 낮은 곳에 처해 놨기 때문에 그 인간들로부터, 그 이 천한 인간들로부터 비난을 받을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것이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그것이 그냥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받아들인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어떤 한 이 이름 없는 작가가 예수님의 생애를 이렇게 이 글로 표현한 게 하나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마 잘 아실 거예요. 제목은 한 이 고독한 생애입니다. 여기 한 고독한 생애가 있다. 그가 나신 곳은 이름 없는 한 두메 산골. 그의 어머니는 보잘것없는 시골 여인. 그의 나이 서른이 될 때까지도 이름 없는 비천한 목수였고 그 후 삼 년 동안 그는 방황하는 전도자였다. 그에게는 한 권의 저서도 없으며 그에게는 아무런 지위도 없으며 그에게는 따뜻한 가정도 없으며 그에게는 대학의 학력도 없으며 그에게는 큰 도시의 견문조차 없으며 그의 여행은 기껏 이백 마일도 못 되는 거리였다. 그에게는 세상에 위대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고 그가 내어놓을 수 있는 이력서는 단지 자기의 한 몸뿐이다. 그 자신의 삶은 이토록 비참한 것, 삼 년 동안의 전도와 사랑의 실천 뒤에도 그에게 돌아간 것은 오히려 무리들의 배척이었고 제자들의 배신과 부인이었다. 그러고는 원수에게 넘겨져 조롱과 재판을 받고 마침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하지만 그 뒤 이천 년이 지난 오늘 그는 인류 역사를 이끌어온 중심 인물. 보라, 이 인류의 역사에서 그토록 호령하는 장군들은 얼마나 많았으며 그토록 영화를 누렸던 제왕들은 또 얼마나 많았던가. 그러나 이 모든 사람들로도 인류의 역사에 남기지 못했던 큰 일을 이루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의 한 고독한 생애였다. 예, 이런 예수님의 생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정말로 부활해서 존귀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만왕의 왕, 이런 모습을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던 예수님에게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고 보통 인간보다도 더 고독하고 더 비참했던 그러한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렇게 스스로 자기 마음을 높이지 않고 마음을 낮췄던 것이 자기를 억울하게 하고 자기를 이렇게 힘들게 한 그 사람, 심지어 자기를 죽기까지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할 수 있었던 그러한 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요즘 사람들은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자존심도 높고요, 굉장히 자기를 가치 있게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만 안 좋은 소리 듣고 손가락질 당하고, 그냥 그가 남이 이렇게 자기를 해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뻔히 이렇게 막 쳐다만 봐도, 요즘 뭐라 그러죠? 쳐다만 봐도 왜 나를 째려보냐, 왜 나를 갖다가 업신여기냐 하면서 굉장히 분내합니다. 그리고 자기한테 그렇게 해꾸지 않은 사람 안에, 안 해도 자기가 굉장히 당했다고 생각하고 막 보복을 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마음을 굉장히 높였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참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대단한 자기를 왜 무시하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을 향해서 막 보복을 하는 것이고 상대방을 향해서 막 이렇게 싸우려고 달려드는 거예요. 자기를 이렇게 인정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정말 미움을 당하고 이렇게 쫓겨남을 당하고 배척을 당하고 무시를 당해도 아무렇지 않게 대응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여긴 거예요. 마치 종이 주인한테 막 맞아도 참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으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이끌어갔기 때문에 전혀 인간에게 그렇게 이 뭐요 어려움을 당해도 반응을 하지 않은 겁니다. 큰 소리 안 낸 겁니다. 우리도 그래야지만이 우리도 예수님께서 걸어갔던 그 길 우리도 따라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 마음을 높은 데 두지 말고 낮은 데 둬야지만이 이 모든 것을 잘 견디고 참을 수 있는 것이고, 나아가서 마침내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축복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로 하나 우리가 또 이렇게 자기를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또 저주하지 않으려면 우리 인간의 그러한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제시한 방법을 우리가 잘 따라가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 그러면 우리 인간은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기에게 핍박하는 사람을 향해서 진정 마음으로 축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럼 벌써 죄인이 아니죠. 예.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우리에게 솔직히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그를 축복하라라고 말합니다. 이거 가능할까요? 저는 진짜 어려움을 당해본 사람이 정말로 이 말을 이렇게 대하면 참 받아들이기 힘들겠다 생각합니다. 그냥 사랑만 받고 뭐 편하게 잘 지낸 사람이야, 뭐 원수를 사랑해라 이런 말에 대해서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말하지만, 진짜 비천하게 살고 억울하게 살고 이렇게 손가락질 당하면서 오랫동안 살았던 사람은 이거 이 말씀을 대하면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축복하더라도 결국 나중에는 저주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우리 인간의 마음을 모르셨겠습니까? 처음에는 축복을 하죠. 다 축복해야 한다고 하니까. 그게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라고 하니까 다 용서한다고 하죠. 그러나 나중에는 중심으로는 용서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 다 그 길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가 마음껏 저주하라라고 말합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축복하라고 말하는데 오늘 뒷부분에 가서는 사실은 진짜로 저주하고 싶으면 해라는 거예요. 저주라는 게 뭡니까? 남한테 이미 잘 되지 못하고 이 나쁜 재앙이 일어나기를 비는 것이 저주 아니에요? 그게 나와 있어요, 성경에. 한번 보세요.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우리 본문 이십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네. 여기 보시면 내가 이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쌓아놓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숯불을 쌓아놓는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그의 머리에 임하게 되면, 불이 붙게 되면 그 불이 꺼지지 않게 숯불을 쌓아 놓는 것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을 피울 때 왜 이 숯불을 가지고 피우는지 아세요? 불이 안 꺼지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불이 지속적으로 유지하려고 숯불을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렇죠? 숯불이 있으면 불이 안 꺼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었는데 그 지옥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뭐예요? 마가복음 구 장에 이렇게 말합니다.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리라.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 지옥이에요. 왜 지옥이 불이 안 꺼집니까? 지옥에 불이 안 꺼진다라고 한 거예요. 그건 뭐예요? 불이, 불이 붙으면 언젠가는 꺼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안 꺼지려면 끊임없이 숯불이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은 숯불이 지옥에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숯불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계속해서 있기, 뭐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숯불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안 꺼지는 거예요. 그 무서운 불이 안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죽지도 않으면서 끊임없이 영원히 고통을 받는 것이 지옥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억울한 일을 당한 우리에게 너희가 진, 진짜로 저 사람을 정말 저주하고 싶냐? 그러면 그래, 저주하라는 거야. 내가 심판해 주겠다라는 거야. 너가 심판해봤자 얼마나 심판하겠다고. 내가 심판해 주겠다. 그 대신 한 가지 조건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원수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갚아주겠는데 딱 조건을 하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라고요? 내 원수가 주리거든, 배가 고파서 주리거든 먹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는 거예요? 축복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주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뒤에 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두는 것이기 때문에 너가 그에게 먹이라는 거예요. 목마르면 마시게 한다, 하라는 거예요. 진짜 저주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괴롭힌 원수에 대해서 축복하고 싶으세요? 저주하고 싶으세요?
당연히 저주하고 싶은 거예요, 원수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주하도록 그 머리에 숯불이 쌓아서 그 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처럼 되게 하려고 너가 해야 될 일은 뭐라고요? 그에게 선을 베풀으라는 거예요. 선을 베풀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저주를 합니까? 저주한 대로 되라고 저주하는 거예요. 저 사람 뭐 어? 완전히 이렇게 망하고 완전히 뭐 어? 엉망이 되라라고 막 저주하는 것은 그렇게 되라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냥 해본 말이 아니에요. 근데 그 말대로 잘 안 되는 거예요. 저주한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저주의 말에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저주가 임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로 심판하고 원수를 갚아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갚아지는, 갚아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저주하지 말고, 말로 저주하지 말고, 또 말로도 축복하는 그 정도로 끝나는 정도가 아니라 실제 너의 행동으로 그에게 선을 베풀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에 뭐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서로 선을 베풀어서 서로 도와주고 화목하게 하는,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그리고 악한 마귀는 뭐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오해를 해서든지 뭐 진짜로 뭐 억울한 일 당해서든지 그런 일을 했을 때 무조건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고통을 주고 그것 때문에 막 음? 서로 싸우기를 원하는 거예요. 악을 서로 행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인간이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 악을, 악을 이기기를 원하기 때문에 너는 선을 행하라는 거예요. 너는 원수를 향해서 먹을 것을 주라는 거예요. 실제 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이 본성에 아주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게 돼 있는 거예요. 나를 핍박하는 자, 나의 원수에 대해서는 우리는 저주하게 돼 있는 거예요. 사람의 자연스러운 마음은. 그것을 이렇게 저기 막 거슬려 가지고 축복하는 것은 잠깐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영원히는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영원히 계속해서 그를 축복하고 축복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에게 선을 베푸는 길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그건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아니, 그, 그건 하나님께서 이 기뻐하시면서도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고 싶은 저주를 할 수 있는 길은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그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머릿속에 숯불을 놔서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절대 안 꺼진다라는 거예요. 그의 모든 걸 다 멸할 때까지, 그의 모든 것을 다 없어지게 할 때까지 불이 안 꺼진다는 거예요. 지옥불과 같다라는 거예요. 지옥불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문제를 해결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이 세상에 나에서 살면서 내가 악을 행하고, 행하지 않고 악에 지지 않고 선을 행하면서 사는 거예요. 끝까지. 예수님도 언제까지 항상 이렇게 이 꺼져가는 이 심지도 끄지 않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해야 하신다 그랬어요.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끈다는 거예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을 진짜 믿는다면 절대로 나를 핍박하는 사람한테 저주하거나 악을 행하거나 보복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저주하려고, 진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려고 축복하고 실질적으로 내가 선을 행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나도 살고 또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세상이 악에게 지지 않고 선을 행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렇게 원수를 어떻게 대할 것이냐 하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는 확실하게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 가르침대로 이렇게 여러분이 잘 행하셔서 우리가 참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 일이 없고 마귀를 따라가는 일이 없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뻐하시는 축복과 선함과 이렇게 참 이 복이 되는 그러한 인생으로 끝까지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셨지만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셨기에 누구도 예수님을 이렇게 참 아, 죽이려고 하고 또 예수님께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걸 자연스럽게 여기시고 예수님은 다 받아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걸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비천한 존재인 거, 예수님까지도 이렇게 참 낮아지셨는데 우리도 우리가 왜 낮아질 수 없겠습니까? 우리 마음을 낮은 곳에 두고 아버지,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할 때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으니 우리가 진정 원수 갚고 싶으면 우리 원수에게 선을 베풀게 하여 주셔서 그의 머리에 숯불을 두고 하나님의 심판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간은 본래 그런 모습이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답답해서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을 베풀고 하나님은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손으로는 피를 흘리거나 또 악을 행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